잠언 팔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일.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이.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사거리에 서며. 삼. 성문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가로되. 사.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오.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너희는 들을지어다. 육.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칠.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팔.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구. 이는 다 총명 있는 자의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의 정직히 여기는 바니라. 십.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